이거 먹어 드신 거.
어머님이 뜨거워.
아니야.
지금 찍고 있어.
나는 이거 난 두부고기를 좋아하거든.
<laughs>
얘는 두부고기를 안 먹더라고. 그러니까 이거 먹고 나면 난 두부고기 시켜갖고 구워 먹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. 난 소고기를 안 좋아해.
두 분 세 번 만나기로 했잖아요, 데이트. 오늘 몇 번째예요?
매일 만났는데.
아, 진짜?
<laughs>
<laughs> 그럼 두 분 정식으로 사귀시는 거예요?
아, 그럼.
<laughs> 이거 말 잘해야 돼, 엄마. <laughs>
정식으로 사귀고 우리 거기서도 이제 어저께 다 알았어. 어제 재방송 보고 다 알더라고.
어디서?
응.
아, 연극팀.
다락방 성극단.
다 알아. 그리고 막 배신감 때린다고 난리가 아니야. <laughs>
어제 일단 아람누리에서 내 아까 무정천리 공연했거든.
네.
근데 거기 이제 목사님, 목사님 어머님, 그다음에 우리 성극단 팀이 왔어요.
네.
응? 그리고 또
바다?
네.
엄마도 오시고.
그리고 어제 3시 공연, 7시 공연 두 번 했어.
그래가지고 여기 좀 주실래요? 된장 좀 주실래요? 된장.
3시 공연, 7시 공연 두 번 하고 나는 이제 3시 공연만 보고 건우 오빠 와가지고는 나 데리러 울산 그게 무슨 누리극장?
응, 응.
거기 와가지고 나 삼촌들이 데려가고.
나한테 자랑했잖아.
아니, 이거를 그러면, 그럼 그동안 매일 보는 동안 어떤 데이트 하셨나요?
매일? 그냥 뭐 느낌이 괜찮아.
아, 뭐 어떤 거 했는데?
<laughs> 어? 뭐 밥 먹고 놀러 가고 뭐.
어떤 데이트? 그리고 점점 더 예뻐지고 젊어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고기 먼저 선글라스 씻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거야.
<laughs> 아니야.
그러니까 어디 갔는데 엄마 어디가 제일 좋았는데?
어디가 제일 좋았느냐고?
응.
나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일단 엄청 잘해서
어떻게 잘해야 돼?
내가 하락하면 다 하고 <laughs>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시키는 대로 다 해주니까 좋아.
아, 진짜? 안 힘드세요?
아, 전혀. 요즘은 그 엄마 만나는 게 나의 하루 일과야.
<laughs> 매일 만나세요, 진짜?
어,
멀지 않아요, 집이?
여기서 한 45분?
운전하시고.
어, 그렇지.
<laughs> 고기 되게 열심히 구워주시네요, 엄마 드시라고. 아, 부럽다. <laughs> 엄마 마지막으로 한 말씀.
나?
응.
밥 먹고
좀 먹어보고.
소개팅 작가님, PD님들 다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런 방송이 없었으면 아마 이렇게 우리가 아무리 만나도 이런 데이트 그런 거 할 생각도 못했고 또 저한테 와서 접근을 해도 제가 아마 안 받아들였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애들이 인정을 해주고 이렇게 저거 하니까 편안하게 만나고 있어요. 그리고 너무 나한테 잘해주니까 다시 18세 소녀로 돌아간 기분이 드네요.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. 이 프로 많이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<laughs> 손 한번 들어주세요. <laughs>
어.
<laughs>